어느 마을에 큰 불이 났습니다. 한 아이가 불길 속에 갇혀 있었는데 아버지가 아이를 향해 소리쳤습니다. 얘야, 지금 당장 뛰어내려라. 내가 밑에서 받는다. 아이는 두려워서 망설였습니다. 하지만 아버지는 계속 외쳤습니다. 지금이야. 어서 내려와야 산다. 아이가 용기를 내어 바로 뛰어내리자 아버지가 품에 안아 살릴 수 있었습니다. 만약 그 아이가 망설이고 지체했다면 불길 속에서 목숨을 잃었을 것입니다. 빠르면 빠를수록 좋은 것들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5장 23절로 25절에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길에 있을 때에 급히 사화하라고 하셨습니다. 사람들과 불화하였을 때 화해는 빠르면 빠를수록 좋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곧 우리 몸속에 부정적인 감정이 들어왔으면 빨리 씻어낼수록 좋다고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바울 사도도 에베소서 4장 26절로 27절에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로 틈을 타지 못하게 하라 했습니다. 부정적인 감정을 빨리 씻지 않고 품고 있으면 영적으로는 마귀가 들어옵니다. 육신으로는 병이 됩니다. 요즘은 암이 됩니다. 곧 부정적인 감정은 독약과 같다는 것입니다. 아주 예쁜 여자가 아들을 데리고 산골로 이사를 왔습니다. 그리고 교회에 등록하였습니다. 그런데 집안 청소를 안 해서 더럽기 짝이 없었습니다. 아들 옷을 빨래하여 주지 않아서 항상 더러웠습니다. 그런데 젊은 남자 3명이 번갈아 드나들고 있었습니다. 동네 사람들은 욕하기 시작했고 교인들도 목사도 좋지 않게 생각했습니다. 3달이 지났을 때 그 여자의 정체가 밝혀졌습니다. 그 여자는 암에 걸려 공기 좋은 시골로 휴양을 온 것입니다. 빨래나 집안 청소를 제대로 못하여 더러웠던 것입니다. 세 남자는 의사와 변호사 그리고 사촌 오빠였습니다. 동네 사람들이 다 오해한 것입니다. 그때 목사님이 쓴 글이 있습니다. 하나님, 오해는 빨리 하고 이해하는 데는 느렸던 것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질투는 빨리 하고 사랑은 느리게 하였던 것을, 낯선 사람이라고 차별은 빨리 하고 도움은 느리게 하였던 것을 용서하여 주옵소서라고요. 부정적인 감정은 빨리 씻으면 빨리 씻을수록 좋습니다. 혹시 여러분 씻을 것이 있으십니까? 씻어 승리하도록 응원합니다. 샬롬.